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. 2020년식 차량으로 현재 39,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에 AWD가 적용된 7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Paddle shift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9,434km입니다. Head-up display가 적용되었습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Dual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